자, 오늘은 새로운 도마뱀을 데려왔는데 이름은 쪼리로 지었고요. 블루텅 스킨크, 이렇게 실버텅이에요. 실버텅. 그리고 얘는 성별은 미상이고 이렇게 눈이 검정색이죠. 원래 블루텅 스킨크는 눈이 주황색이거든요. 이렇게 엄청 작아요. 애기 애기. 얘 태어난 지 반년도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사육장도 꾸며줬어요. 이렇게 다시 들어가 볼까? 들어가 봐. 얘가 성격이 되게 순해요. 그래가지고 물지도 않고 얌전히 잘 있네요. 얘가 통통이 키우던 사육장이랑 똑같은 사이즈인데 되게 작아 보이네. 지금 통통이 사육장은 이렇게 똑같은 사이즈거든요. 근데 통통이는 크니까 사육장이 작아 보이네요. 얘가 겁이 조금 많아가지고 이거 보세요. 얘가 통통이에요. 왜 이렇게 살이 찐 것 같지? <laughs> 자, 요즘에 원래는 진짜 요만큼만 건드려도 히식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잘 좀 만져줘가지고 만져도 별로 안 무서워요. 꼬리가 잠깐만. 얘 이 소리만 들으면 무서워한다. 그래가지고 오늘도 저희 블루텅 스킹크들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